혹시 이상형 월드컵 재밌는 거 없나? 아니, 역캠 말고 포켓몬, 포켓몬 없어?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거? 찾아줬네요. 어. 비둘기야 밥 먹자. 꾸구 꾸구 꾸구꾸구 꾸구꾸구구. 근데 구, 그 구구는 귀엽지 않나? 아니, 똑같지 않았어? <laughs> 아니, 그, 어, 아지르, 아지르인데. 하여튼 구구는 그, 그래도 좀 귀여워요. 폴리곤은 그 너무 그대로 지지 않았나. 그래서 어, 폴리곤이 더 날먹 같음. 아니, 성능 이런 거 다 이제 따지는 게 아니지. 아, 두두가 머리 플러스 머리라서 두두. 근데 <laughs> 이거는, 이거는 진짜 기어 플러스 기어 플러스 기어 이거 너무 그 기기 기어 얘가 기어 기어르 기기어르 기기 기어르 아닌가? 그 약간 열받아. 얘는 좀 킹받아. 두두는 그래도 이게 딱 보고 그 머리라는 의미가 생각이 안 나거든요. 두두라고 하면은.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심하지 않았나. <laughs> 야, 이거 결승전이다. <laughs> 아니 씨. <laughs> 아니, 얘들이 이렇게 붙네. 아니, 이거 결승전인데? 얘는 더 킹받는 게 뭐냐면은 생긴 것도 별 차이가 없어. 무슨 크랩 그대로 크랩 갖다, 갖다 쓰고, 뭐 킹크랩 더 커졌다고 킹크랩 갖다 쓰고, 생긴 것도 무슨 뭐 조금 더 약간 우락부락해졌다. 근데 약간 나는 이렇게 생각해. 크랩까지는 그럴 수 있다 쳐. 워낙 날먹 이름이 많으니까 이렇게 지을 수 있다 치는데, 이거 <laughs> 진화체를 뇌절을 한 것은 그냥 킹 갖다 붙여가지고 킹크랩 요딴 식으로 한 거는 좀 뇌절이 아닌가. 어, 근육 플러스 몬. 이 기어를 아까 어 기어 기기 그 기기 기어로 있으니까 따르죠. 꼬마돌은 귀여워. 그래도 이제 합성어잖아. 이거는 진짜 좀 이게 더 성, 성의 없지. 이거 그냥 진짜 그냥 어, 석탄으로 산 만들어 놓고 석탄산 <laughs> 이래 놓은 거 아니야. 이거 진짜 이거 일하기 싫은 거 아닌가 이거는? 얘 혹시 일본어 이름이 뭐지? 꼬마돌은 커엽기라도 하지. 이거는 진짜 좀 선 넘었지. 불파이어.
아니 진짜 이거 음, 날먹이 너무 많아. 이 이거 말고도 이 전설의 새 삼 인방 있죠. 파이어, 썬더, 프리저. 그 프리저까지는 봐줄만해. 파이어랑 썬더는 이건 진짜 좀, 이건 <laughs> 진짜 좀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불임. 미꾸리. 어허. 어. 이것도 이것도 <laughs> 이것도 <laughs> 개 대충 지었네. 그 그나마 이제 춤추는 새는 이제 좀 귀엽게 하려고 여기 이제 빼고 춤추새라고 했는데, 얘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 갖다 박은 게 이게 제일 좀, 예, 킹받아요. 이런 것들이 제일 킹받아. 버터플 라이. 물거미. 물거미는 검색해보기 좀 그러네. 버터플라이는 좀 뭐랄까, 이거는 오히려 잘 지은 것 같은데, 그 버터플라이에서 라이를 뺨으로써 좀, 좀 더 포켓몬 이름 같달까? 근데 내가 좀 익숙해서 그런가? 이 버터플 자체가? 근데 물거미는 <laughs> 물거미가 실제로 이렇게 생겼나요? 어, 이것도 그냥 갖다 박은 게 아닌가. 흉내내서 흉내내. 다 태우지네. <laughs> 아니, 이게 작명 센스 이제 거의 내 수준이 아닌가. 다 태우지네. <laughs> 아니, 어, 흉내내도 좀 귀여워요. 약간 구구 같은 느낌이야, 이거는. 버터플 이런 느낌인데, 다 태우지네는 약간 모래성이당 느낌? 어, 그 약간, 어, 그냥 무지성으로 닉을 지은 것 같은데? 다 태우지네. 아니, 더 잘 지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포트입니다. 포트 됐어. <laughs> 라플레시아, 라플레시아. 얘도 그대로 갖다 막았죠? 이게 근데, 그, 그 현지 사람들이 보면은 좀 킹받을 수 있거든? 근데 이게 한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요. 오히려 귀여워. 오히려, 오히려 좋아. 이거 라플레시아가 더 킹받는 상황이죠, 이거는. 대열. 대열을 맞춰서. 아니, 아, 아, 잘못 클릭했다. 그래도 대열. 마그마그. 마그마그. 카포에라. 어, 마그마그도 이것도 구구 같은 느낌이죠. 어, 좀 약간 의성어처럼 좀 귀엽게 표현한 느낌인데, 카포에라 이렇게 그대로 갖다 박은 게 제일 날먹, 날먹이에요.
차곡차곡 쌓여서 차곡차곡. 그 거북왕은 근본이지 솔직히. 어. 그 얘는 생긴 것부터가 진짜 거북이의 왕 같아. 그래서 거북왕 이게 간지다가 간지가 나거든요. 이 차곡차곡은 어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. 샹 샹들리에 샹델라. 어 근데 나는 샹델라 보고 되게 잘 지었다고 생각했는데 샹델라는 뭔가 이 생김새랑 너무 잘 맞아. 이게 딱 봐도 샹들리에잖아요? 근데 샹들리에라고 그대로 갖다 붙이지 않고 약간 진짜 포켓몬 이름처럼 약간 변화를 줬어. 샹델라. 근데 <laughs> 두파팡은 이거 이거 맞나요? 두파팡이 머리 플러스 펑이 맞나요? 아, 이것도 <laughs> 이것도 유쾌하긴 하네. 아, 공격도 머리 터트려서 해요. 그래, 저는 샹델라가 더 마음에 들기 때문에 예, 두파팡 하겠습니다. 날생마 롱스톤. <laughs> 이거 솔직히 그 원래 약간 일 세대, 이 세대 근본 그 포켓몬들은 아무리 날먹이어도 웬만하면 다 이제 좀 호감이거든? 근데 롱스톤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진짜 그냥 롱스톤이야. <laughs> 이 그냥 긴 돌이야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킹받네. 아니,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, 어, 너무 대충 지었구나, 얘. 얘는 진짜 솔직히 좀 그 웅이가 메인 포켓몬으로 들고 나와서 좀 이미지가 좋아진 것도 있긴 한데 그 가만 생각해 보면은 이름 이름 너무 대충 지었다. 던져서 던짐이 대굴 대굴 굴러서 대굴이 던지 이거 약간 둘이 약간 비슷한 과거, 과거든요. 얘 그 파란 놈도 있잖아. 파란 놈 이름 뭐였더라? 타격기 맞아. 얘가 이제 장매니저 하면은 제가 타격기거든요. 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<laughs> 어, 근데 이제, 어, 던짐이 타격기. 타격기는 괜찮은데 던짐이는 좀 약간 대충 지은 느낌이 있네. 대구리는 그래도 좀 귀여워요. 예. 대굴대굴이라는 의성어 자체가 좀 귀염, 귀염귀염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던짐이 하겠습니다. 아, 킹크랩 다 태우지네. 예, 나는 진짜 이 크랩, 킹크랩만큼 열받는 게 없어. 이 <laughs> 킹크랩. 두파팡 파이어, 파이어가 진짜 성의 없지.
대열보다는 차곡차곡이 더 빡치는 것 같음. 라플레시아 기기기어르. 저는 기기기어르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것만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 전 진화체와 전전 진화체가 기어르, 기기어르, 기기기어르인 게 열받는다 이 말이야. 던짐이 카포에라. 이거 카포에라죠. 근육몬 롱스톤, 롱스톤이죠. 석탄산 폴리곤. 난 석탄산이 더 이게 좀, 좀 어이가 없어. 물거미 미꾸리. 이거 어 미러전이네? 근데 이제 <laughs> 그 미꾸리는 좀 약간 실제 생물에서 약간 색깔만 바꾼 그런 느낌인데 물거미는 그래도 이 좀 포켓몬처럼 만든 면이 있거든요. 어, 아, 그러면 미꾸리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롱스톤 하겠습니다. 카포에라 기기기어르. 차곡차곡 킹크랩 킹크랩. 이건 파이어. 킹크랩. 파이어 대 기기기어르. 나는 이거 진짜 눈 뜨고 못 봐주겠어. 이거는 좀 이거는 아니 그니까 어 대충 지은 건 알겠는데 나는 이 진화체에다가 기 기기라고 붙인 게 진짜 너무 열받아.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. 크랩에서 킹만 붙여서 킹크랩이라고 했어. 이거 이, 이것도 미러전이야. 그래도 이거는 약간 그냥 기기 기어라고 했으면은 얘가 우승인데 르를 붙였잖아. 약간 의성어처럼 붙였잖아. 기어르라고 했잖아. 그래서 킹크랩이야 나는. 아, 모래성이랑이 안 나왔어. 차곡차곡 크랩 킹크랩 거북손데스. 거북손데스.